고려불화가 정밀하고 섬세한 기법을 지니면서도 두툼한 얼굴 표현을 해서 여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고려 불교 내지 고려의 사회는 개방적 사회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문화적인 요소들을 수용하지만은 여유를 가지고 그것을 주체적으로 수용하고 있었다라고 하는데, 고려 불화에서 고려시대 미술품의 당당한 여유, 그것을 우리는 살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공교롭게도 오늘날 전하고 있는 우리 고려 불화는 정토교와 관계되어지는 그런 불화들이 많습니다. 또한 다른 한편 이 수월 관음 들어보면은 이 뒷면에 묘사되어진 저 바위의 모습과 같은 거, 저것은 고려 후기가 되어지만 나타나기 시작하는 이 선종적인 영향, 선종적인 영향에서의 그림이라고 하는 것은 수묵적인 요소, 수묵화, 그런 것을 선호하게 되어집니다.